네, 안녕하세요. 로드매니저 사장입니다. 오늘은 또 여기 뽑기방에 한번 왔었는데, 다른 뽑기방에 왔어요. 다른 뽑기방에 왔고요. 잠깐 1,000원 해봤는데 한 2만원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설 연휴 잘 보내셨죠? 예, 회원분들이 저희 가게 많이 와주셨는데, 예, 많이 <laughs> 오셔가지고요. 물건도 많이 틀어. 일단 5,000원만 가볼게요. 예. 지금 마켓 기계는 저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무엇을 뽑아야 할지를 모르겠는데, 제가 마켓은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. 예. 자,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목표하는 건 없는데요. 일단은 몇 개를 뽑는지만 보겠습니다. 맥심 2만원이에요. 예, 아까 다른 데 가가지고 바리데카나 이제 이런 걸 해봤는데, 아, 장난 아닌데. <laughs> 예. 멸망당할 것 같은 느낌이, 제가 기계를 잘못 골랐을까요? 아, 일단 이것저것 잡아보고 가능성이 있으면은, 제가 마켓은 잘 안 하는 편인데 저하고 안 맞기도 하고요. 아, 갑자기 머리 아파질라 그러네. 저렇게 힘이 빠지면 리터치를 안 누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이 피규어는 뭐지? 탑이 지금 쌓여져 있는 상태여 가지고, 예, 갖고 끌고 오기만 하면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, 예, 놔버리는데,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. 정직하게 잡아가지고는 안 될 것 같죠? 정직하게 잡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 기어. 어? 오! 운전, 운전.
이상하면 그냥 눌러버려야 돼. 오! 뭔 동소리가 저렇게. 일단 하나 나왔고요. 5판 남았어요. 예. 이거 하나 빼가 볼까요? 저 밑에 충전기네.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목표물 변경. 잡으면 항상 또 그쪽만 일로 와봐. 아, 저것도 올라오면 어떻게 잘 해볼 것 같은데. 이쪽으로. 아, 이쪽은 확실하게 힘이 빠지는 구간이긴 하네요. 다시 가자. 지금 마켓을 잘 사용은 안 하는데, 마켓 플레이는 잘 안 하는데, 이거를 하는 이유가 찍기가 구부러져 있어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랜덤 터지면 될 것 같기도 한데, 그렇죠? 예. 아까 나온 거 보니까 랜덤 설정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랜덤이 터지긴 하는 것 같아요. 한 판 남았고요. 일단 하나 나왔으니까 5,000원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5,000원만 더 가볼게요. 예. 제가 지금 5,000원 넣었죠? 예. 게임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플레이 하시면서 그냥 즐기시면 돼요. 예. 안 나온다고 막 누르시고 막 그런 것보다는요. 예. 일단 이거 하나 뽑고 가볼게요. 두 개 나오면 나야 좋지 뭐.
아우, 아쉽네요. 자, 마저 노리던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안 누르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. 안 누르는 게. 흰 고양이 남이 정품 9판 남았고요. 이번 설 연휴 때 회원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요. 예, 많이 해주시고 물건도 많이 털리고요. <laughs> 예, 적자는 안 났는데요. 힘들었어요. 예, 물건을 감당하느라 그렇게 많이 물건이 나갈지는 몰랐어요. 네, 앞으로도 자주 저희 가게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뽑기 영상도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거를 저 망이 저쪽으로 딱 걸리면 좋은데 그게 딱 엇갈리는 그 각이 있거든요. 엇갈리는 그 각이 있어요. 그 영상을 한번 나오면은 좋은데, 진짜 그 영상이 나오기를 바라고 지금 찍는 경우도 있어요. 예, 딱 엇갈려 가지고 옆으로, 예, 저기 저쪽으로 딱 끼어 가지고 딱 들면은, 예, 이렇게 하면 좀 힘들고요. 옆으로 이쯤에 넣어 가지고 계란망에서 엇갈려 가지고 딱 잡는 경우가 있어요. 예, 잡으면은 자기들이 끌고 나오더라고요. 엇갈려 가지고. 네.